안녕하세요. 개미연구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자주 활용하는 360도 회전 테이블, 이 회전 테이블의 용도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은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하여서 사용하고 있고요. 제품의 내구성이나 정교함이 그리 좋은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특징이라면 건전지가 필요 없어요. 빛이 잘 드는 곳에서 사용을 할 경우 이게 자동으로 돌아가는 그런 구조입니다. 우선 이 제품을 구입하게 된 이유는 건전지도 필요 없고 조그만한 사이즈, 이 기동성, 제가 밖에 갈 때도 챙겨가기 편한 그런 사이즈이기 때문에 구입을 했고요. 현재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답니다. 무엇보다 장점이라면 싼 가격인데요. 제가 구입할 때는 배송비 없이 4불 정도, US 달러로 4불이었으니까 4,000원에서 5,000원 정도에 구입을 했던 것 같아요. 지금 7월 31일 기준으로는 US 달러 2달러도 있는 거 보니까 2,000원에서 3,000원 정도면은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반대로 이 단점이라면은 속도 조절을 못해요. 건전지와 파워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회전 속도에 제어가 안 된다는 큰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사용했던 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은 흰개미인데요. 흰개미를 보시면 이렇게 아무 움직임이 없는 상태에서 흰개미만 움직이는 이런 영상이 지속될 경우 조금 지루해질 수가 있죠. 그래서 그렇게 조금 지루해질 때쯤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시는 이런 움직임이 있는 영상을 넣어주시면은 영상이 조금 더 흥미로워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생각을 해서 구현을 해봤습니다. 두 번째 예로는 제가 자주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녹색머리 개미인데요. 보시면 역시 아무 움직임 없이 이렇게 몸단장만 할 경우 조금 지루해질 수 있잖아요. 이 개미 역시 한번 돌려볼게요. 특히 영상의 초입 부분에 보시는 분들의 집중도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저는 이런 영상은 초반부에 사용하는 편이에요. 하지만 개미가 생물이다 보니까 가운데에 제가 원하는 위치에서 이렇게 가만히 있어 주질 않습니다.
빨리 움직여 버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가운데에 자리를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깥쪽에 자리를 잡아버리면 360도 회전을 하는 동안 이런 이 포커스 잡기가 대단히 어려워져요. 저는 촬영을 할 때 오토를 안 쓰고 오토 포커스보다는 이렇게 수동으로 이렇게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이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이거에 대한 해결 방법이요. 어떤 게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 그냥 노가다 했습니다. 개미가 제가 원하는 위치에 가만히 있어 줄 때까지 기다렸고요. 개미가 안 지친다면은 어쩔 수 없어요. 이래서 생물을 이런 인위적인 도구를 활용해서 촬영할 때는 촬영하고자 하는 대로 연출이 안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5초, 4초의 영상 클립 하나를 얻기 위해서 30분 정도 그 이상도 소비가 되는 경우가 허다하답니다. 이 개미는 불독개미죠. 제 채널에서 인기가 많은 개미 중에 한 종류입니다. 역시 이 개미도 다행히 이렇게 제가 무사히 촬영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성공했던 영상이에요. 그리고 회전 테이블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다른 한 가지 특수 효과는요. 배경을 녹색으로 해서 회전을 시킬 경우 저는 이 지금 버려진 고치 안에서 말라 죽은 나용이에요. 이게 불독개미의 나용인데요. 얼핏 봤을 때 저는 미라 이미지가 떠올라 가지고 이렇게 미라를 연상시키는 그런 영상으로 편집을 해봤습니다. 한 가지 예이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리고 그런 창작 아이디어를 표현하기에 유용한 아이템이 될 것 같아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몇 분 계시고, 그래서 개미 채널이지만 개미 촬영을 할 때 사용하였던 그 장비 하나를 이렇게 소개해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혹시 제 영상을 시청하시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면 이렇게 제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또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하나하나 정말 열심히 이렇게 제작해서 올리고 있고요. 혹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